안녕하세요. 저는 현수라고 하겠습니다. 올해 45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는다는 게 쉽지 않은데 오늘 밤엔 왠지 말을 해야 할 것 같아서요. 8년 전 가을이었습니다. 친구의 소개로 지연이를 처음 만났을 때 참 따뜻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데 지연이는 웃을 때마다 눈가에 작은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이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말을 들어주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직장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면 고개를 끄덕이며 진심으로 들어주곤 했죠. 몇 번 만나면서 지연이의 집에도 놀러 갔습니다. 그때 처음 영숙 어머님을 뵈었는데 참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말씀 하나하나에 힘이 있다고 할까요? 밥을 드시면서 지연이에게 반찬이 짜다느니 집안 정리가 안 되어 있다느니 작은 지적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어머니가 딸을 걱정하시는 마음이구나 하고 넘겼습니다. 어머님께서 저에게는 참 친절하셨어요. 밥은 꼭 집에서 먹어야 몸에 좋다고 외식은 가끔만 하는 게 낫다고 말씀해 주시고 지연이가 요리를 잘한다며 자랑도 하셨죠. 그런 말씀들이 당시에는 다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결혼하면 이런 가족의 정이 있겠구나 싶었어요. 지연이와 결혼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작은 집에서 평범하게 살자고 약속했습니다. 너무 큰 꿈을 꾸지 말고 서로를 아껴가며 살면 된다고 했죠. 지연이는 아이들도 좋아했고 저도 가정이라는 것에 대한 막연한 그리움이 있었거든요. 37의 나이에 이제 정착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로포즈는 참 소박하게 했어요. 한강에서 산책하다가 벤치에 앉아서 지연아, 우리 결혼하자고 말했죠. 지연이는 울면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안도감과 설렘을 지금도 기억해요. 드디어 나도 누군가와 함께 걸어갈 수 있구나 하는 마음이었죠. 결혼 준비를 하면서 영숙 어머님의 의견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식장은 어디가 좋고 신혼집은 어디 근처에 구해야 하고 혼수는 이렇게 준비해야 한다는 말씀들이었어요. 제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모든 걸 준비해야 했는데 어머님이 챙겨주시는 것이 고마웠습니다. 지연이도 어머님 말씀을 잘 따르는 편이었고요. 그런데 가끔 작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혼례복을 고를 때 제가 마음에 드는 걸 골랐더니 어머님께서 그건 너무 평범하다며 다른 걸로 바꾸자고 하시는 거예요. 지연이는 어머니 말씀이 맞다며 제 편을 들어주지 않더라고요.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지만 큰일도 아니고 해서 그냥 따랐습니다.
결혼식 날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고 우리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어머님도 기뻐하셨고 지연이는 그날 정말 아름다웠어요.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 어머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더니 앞으로 잘 살라고 특히 집안 어른을 잘 모시라고 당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우리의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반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첫 명절이었어요. 설날이었는데 지연이는 며칠 전부터 긴장하더라고요. 어머님 댁에 가서 차례를 지내고 온 가족이 모이는 자리였거든요. 그날 아침 일찍 시댁에 갔는데 어머님께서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다며 지연이를 부르시더라고요. 저는 다른 형제들과 함께 거실에 앉아 있었는데 부엌에서 어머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물 무침이 너무 싱겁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연이가 작은 소리로 죄송하다고 말하는 게 들렸습니다. 차례를 지내고 나서 식사를 하는데 어머님께서 갑자기 저에게 물으시더라고요. 현수야, 너는 집에서 지연이가 해준 밥을 잘 먹고 있니? 맨날 외식만 하는 건 아니지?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지만 집에서 먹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밖에서 사 먹으려고만 한다며 그러면 가정이 무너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어머님의 관심이 조금씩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한 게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전화가 오셔서 뭘 해먹었는지, 집은 잘 치우고 있는지 물어보셨어요. 지연이는 그때마다 네, 어머니 말씀대로 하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어느 날은 퇴근 후 집에 들어갔더니 어머님이 와 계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죠. 지연이 표정이 좀 어두워 보였는데 어머님께서 냉장고를 열어보시며 이건 왜 이렇게 보관했냐고 김치는 이런 통에 넣으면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며느리 교육을 제대로 시켜야겠다면서요. 그날 저녁 어머님이 가신 후에 지연이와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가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다고 조금은 거리를 두는 게 어떻겠냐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런데 지연이는 어머니가 우리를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라고 나쁜 뜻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어머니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 무렵 회사에서 야근이 많아졌습니다. 프로젝트가 하나 들어와서 거의 매일 늦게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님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남편이 이렇게 늦게 들어오면 지연이가 얼마나 외롭겠냐고 가정을 돌보는 것도 남편의 의무라고 하시는 거예요. 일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설명해도 핑계 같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지연이도 조금씩 변해가는 게 느껴졌어요. 전에는 제가 늦게 들어와도 따뜻하게 맞아줬는데 이제는 어머니 말씀이 맞다며 일찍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가끔 어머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가정을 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말들을요. 아이 문제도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1년이 지나자 어머님께서 슬슬 아이 이야기를 꺼내시기 시작했어요. 언제 손주를 보여줄 거냐고 나이가 있으니까 빨리 아이를 가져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저희는 아직 둘만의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싶었는데 어머님은 그런 생각이 이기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모든 상황에서 지연이는 항상 중간에 서서 양쪽을 달래려고 했어요. 어머니도 이해해달라고 당신도 좀 참아달라고 말했죠. 처음에는 지연이의 그런 모습이 현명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제가 혼자 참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만 해도 이런 일들이 결혼 초기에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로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여겼어요. 사실 어머님도 저희를 아끼는 마음에서 하시는 말씀들이겠구나 싶었거든요. 결혼 3년 차쯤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쯤이면 서로 익숙해져야 할 텐데 오히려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어머님의 간섭은 점점 세밀해졌습니다. 지연이가 입는 옷부터 시작해서 집안 살림살이, 심지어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의견을 주시곤 했어요. 어느 날은 제가 평소보다 좀 편한 차림으로 시댁에 갔더니 사위가 그렇게 입고 다니면 되겠냐고 하시면서 옷도 제대로 못 입는다고 지연이 앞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죄송하다고만 했어요. 지연이는 그런 상황에서도 어머니 편을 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머니가 당신을 위해서 하는 말씀이라고 그냥 넘어가자고 하더라고요. 회사 동료 민수에게 이런 이야기를 털어놓은 적이 있어요. 민수는 시어머니가 좀 까다로우시긴 한 것 같다면서도 그래도 가족이니까 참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내가 남자니까 좀 참아줘라. 나중에 다 알아주실 거야 하는 식으로요. 그런 조언을 들으면 더 외로워졌습니다. 아무도 제 입장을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힘들었던 건 비교였습니다. 어머님께서는 큰아들 며느리는 어떻게 한다더라, 옆집 사위는 이런다더라 하면서 저와 비교를 하시곤 했어요. 급여가 적다는 말씀도 돌려서 하셨고 승진이 늦다는 이야기도 나왔죠. 그럴 때마다 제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연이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어머님이 하신 말씀들을 전달받을 때마다 지연이도 조금씩 저에 대해 실망하는 것 같았거든요. 전에는 제가 힘들어할 때 위로해주던 지연이가 이제는 어머니 말씀이 틀린 게 아니라고 좀 더 노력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 무렵 아이가 생겼습니다. 지연이가 임신했다고 했을 때는 정말 기뻤어요. 드디어 우리만의 가족이 생긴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죠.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임신 기간 내내 이것저것 신경 쓸 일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뭘 먹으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하고 산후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등등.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작은 생명을 보면서 이제 정말 아버지가 되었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육아 방식을 두고도 어머님과 의견이 달랐습니다. 아이를 너무 안아주면 버릇이 나빠진다고 울어도 바로 달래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지연이는 산후조리를 하면서 어머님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건 고마운 일이었지만 동시에 어머님의 영향력이 더 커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지연이가 어머니 말씀을 더욱 절대적으로 받아들이게 된 거죠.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자주 생각했습니다. 결혼 전 지연이와 함께 꿈꿨던 소박한 행복은 어디로 간 걸까요? 그때는 단둘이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 믿었는데 이제는 항상 어머님의 의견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가끔 지연이에게 우리만의 시간을 좀 가지자고 제안했지만 어머니가 서운해하신다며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명절이나 기념일도 어머님과 함께 보내는 게 당연하다는 분위기였고요. 제 의견은 점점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나날이 반복되면서 서서히 지쳐갔어요. 집에 들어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어떤 지적을 받게 될지, 또 어떤 비교를 당하게 될지 걱정되더라고요. 결혼할 때의 설렘과 희망은 어느새 피로감과 자괴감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결혼 6년 차 되던 해 추석이었습니다. 그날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모든 게 바뀌기 시작한 날이거든요. 시댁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큰형님 내외분과 아이들, 작은 형님 가족까지 함께여서 집안이 북적였어요. 저희 아이도 3살이 되어서 이제 제법 말도 하고 뛰어다녔죠. 그런 모습을 보시며 어머님께서는 손주가 이렇게 예쁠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이 교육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셨어요. 점심을 먹고 난 후였습니다.
어른들이 거실에 앉아서 차를 마시는데 갑자기 어머님께서 제 직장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현수는 요즘 회사에서 어떻게 지내니? 승진 소식은 언제쯤 들을 수 있을까 하시면서요. 다른 가족들도 관심 있게 듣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 무렵 회사 사정이 좋지 않았어요. 구조조정 이야기도 나오고 있었고 승진은 당분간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는데 어머님께서는 그건 다 핑계라고 하시더라고요. 능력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인정받는다면서요. 그때 큰형님께서 저를 옹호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어디든 힘들다고 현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그런 말씀이 오히려 더 화가 나셨나 봐요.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집 사위들 보세요. 현수 또래에 벌써 부장도 되고 집도 사고 그러는데 우리 현수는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지연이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남편이라는 사람이 이 모양이니까 우리 딸이 고개를 들고 다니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 온 가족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아이들까지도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가슴이 뛰고 얼굴이 뜨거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현수 같은 남편을 왜 골랐나 싶어요. 능력도 없으면서 고집만 세고 우리 지연이가 시집 와서 고생만 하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살 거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을 뻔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숨이 막히더라고요. 지금까지 참아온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대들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요. 결국 화장실에 간다고 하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화장실에서 거울을 보는데 제 얼굴이 참 초라해 보이더라고요. 6년 동안 이런 모욕을 당하면서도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참아온 제 자신이 한심스러웠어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지연이와 큰 언쟁을 벌였습니다. 어머님께서 너무하신 것 같다고 가족들 앞에서 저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냐고 했어요. 그런데 지연이는 어머니도 답답해서 그러신 거라고 좀 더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의 말씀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현수 같은 남편을 왜 골랐나 싶다는 그 말이요. 그리고 지연이가 어머니 편만 드는 모습도 자꾸 떠올랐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베란다에 서서 바깥을 내다봤어요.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는 정말로 뭔가 달라져야 하겠다는 생각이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이혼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제 머릿속에 떠오르기 시작한 게요. 그날 이후로 몇 주 동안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평상시와 다르지 않게 생활했지만 속으로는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기분 나쁜 일이었다고 넘기려고 했어요. 어머님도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그러셨을 수도 있고 가족이니까 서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했죠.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그 기분이 가라앉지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지연이의 반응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어머님께서 그렇게 심한 말씀을 하셨는데도 지연이는 저보다는 어머니 편에 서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한 팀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 무렵부터 저는 조금씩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께서 하신 말씀들, 지연이의 반응들, 제가 느낀 감정들을 일기처럼 적어두기 시작한 거예요. 나중에 돌이켜보니 그게 일종의 증거 수집이었던 것 같아요. 기록하다 보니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항상 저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셨고 제가 부족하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연이는 거의 예외 없이 어머니 편을 들었습니다. 저는 언제나 이해해야 하는 쪽이었고 참아야 하는 쪽이었죠. 민수에게 다시 한번 상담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했어요. 민수도 이번에는 좀 심각하다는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너무 나가신 것 같다고 사위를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가 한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하고 싶은데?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고 싶냐고요. 그 질문을 받고 나서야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마음 한편으로는 이혼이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생각을 입 밖에 내는 건 또 다른 일이잖아요. 결혼이라는 게 쉽게 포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이도 있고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상담센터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잡았어요. 상담사 선생님께 지금까지의 상황을 차근차근 설명했더니 이건 명백한 정서적 학대의 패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담사 선생님께서는 제가 느끼는 감정들이 정당하다고 해주셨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참아야 하는 건 아니고 자존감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시면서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때로 극단적인 선택도 필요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법률 상담도 받아봤어요. 이혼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제 상황을 설명하고 만약 이혼을 하게 된다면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아이 양육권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변호사님께서는 정서적 학대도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다만 입증이 쉽지 않으니 기록을 잘 해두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점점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결혼 생활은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렵겠다는 확신을요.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밤마다 잠들기 전에 결혼 초기의 행복한 기억들이 떠올랐거든요. 지연이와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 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기쁨, 가족이라는 것에 대한 소중한 꿈들. 그런 것들을 포기한다는 게 얼마나 아픈 일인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대로 계속 살면서 제 자존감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면 아이에게도 좋지 않은 아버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요. 아이가 아버지를 보면서 자존감 없이 사는 모습을 배우게 될까봐 걱정되었습니다. 몇 달의 고민 끝에 저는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 결혼을 끝내야겠다고요. 가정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잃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용기를 내야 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결심을 굳힌 후에도 실제로 말을 꺼내기까지는 또 며칠이 더 걸렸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뭐라고 말해야 할지 계속 머릿속으로 연습했어요. 그해 11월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아이를 재우고 난 후 지연이와 둘이 거실에 앉아 있었는데 더 이상 미룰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연아, 우리 이야기 좀 해야 할 것 같아. 지연이는 뭔가 심각한 이야기인 걸 눈치챘는지 긴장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차분하게 그동안 느꼈던 것들을 설명했습니다. 어머님의 지속적인 무시와 비하, 지연이가 항상 어머니 편만 드는 것에 대한 서운함, 그리고 이 결혼 생활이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생각을요. 지연이는 처음에는 제가 일시적으로 예민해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도 나름대로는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좀 더 이해해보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혼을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을 때 지연이의 얼굴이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지연이는 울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냐고, 가족인데 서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아이는 어떻게 할 거냐고, 이혼하면 아이가 얼마나 상처받을 거냐고 말하면서요. 그런 지연이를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사실 지연이도 피해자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머님과 남편 사이에서 늘 눈치를 봐야 했고 양쪽을 다 만족시켜야 한다는 부담을 가지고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연이는 6년 동안 한 번도 제 편에 서준 적이 없었다는 생각이요. 어머님께서 저를 무시하고 비하할 때마다 지연이는 항상 저에게 참으라고만 했어요. 어머니를 이해해달라고만 했죠. 며칠 후 어머님께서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지연이가 말씀드린 것 같았어요. 어머님께서는 저를 보자마자 화부터 내시더라고요. 이혼이 뭐냐고, 요즘 젊은 것들은 조금만 힘들어도 포기하려고 한다고 하시면서요. 그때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님께 그동안 쌓인 이야기를 했어요. 6년 동안 어머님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들을 하셨는지, 저를 얼마나 무시하고 비하하셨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그건 다 저를 위해서 한 말이었다고, 사위를 생각해서 충고해 준 건데 그걸 악의로 받아들이냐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충고와 모욕은 다르다고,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참아야 하는 건 아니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더욱 화를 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당신이 뭘 잘한다고 그러냐고, 벌이도 시원찮고 집안일도 안 하면서 불만만 많다고요. 그리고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우리 지연이가 당신 같은 남편을 만나서 고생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이혼 타령이냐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동안 참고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어요. 어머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더 이상 가족으로 지낼 이유가 없지 않겠느냐고요. 저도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존중은 받고 살 권리가 있다고 말했어요. 어머님께서는 그런 제 말에 더욱 격분하셨습니다. 사위가 시어머니에게 대드냐고 버릇이 없다고 하시면서 지연이에게 이런 남편과는 같이 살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어머님께서 가신 후 집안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지연이는 저와 말도 하지 않았고 저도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며칠 후 지연이와 마지막 대화를 했습니다. 지연이는 끝까지 이혼은 안 된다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한 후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같은 길을 걸을 수 없을 것 같다고, 서로를 위해서라도 이제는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결혼 사진을 내려놨어요. 결혼 반지도 서랍 안에 넣어두었고요. 6년간의 결혼 생활이 끝나가고 있다는 게 실감났습니다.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서류 작업도 많았고 아이 양육권 문제로도 여러 번 협의를 해야 했어요. 다행히 지연이와 어머님께서도 법적 분쟁까지는 원하지 않으셨고 결국 조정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지연이가 키우기로 했고 저는 한 달에 2번 만나기로 했어요. 아이에게 설명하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아빠가 다른 곳에 살게 됐다고, 그래도 아빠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고 말해줬는데 아이가 이해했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처음 혼자 사는 집은 작은 원룸이었습니다. 결혼 전 혼자 살던 때보다도 더 작은 곳이었어요. 짐을 정리하면서 그동안의 시간들을 되돌아봤습니다. 결혼 사진, 아이 사진, 가족 여행 갔을 때 사진들. 모든 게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렸더라고요. 초기에는 정말 공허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들어가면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공간. 가끔은 이게 정말 옳은 선택이었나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특히 아이를 만나고 헤어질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 집에 들어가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것, 그런 소소한 평안함들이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민수를 비롯한 몇몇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주말마다 만나서 이야기도 들어주고 가끔은 술도 같이 마시면서 위로해줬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통해서 제가 얼마나 외로웠었는지 깨달았어요. 상담도 계속 받았습니다. 상담사 선생님께서는 제가 내린 결정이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고 해주셨어요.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필요한 선택이었다고요. 그런 말씀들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면서 저는 새로운 일상에 적응해 갔습니다. 회사에서도 예전보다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 승진에 대한 압박감도 덜 느끼게 되었어요. 제 자신을 위한 시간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아이와의 시간은 여전히 소중합니다. 한 달에 2번이지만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아이에게만 집중할 수 있어요. 놀이공원도 가고 영화도 보고 함께 밥도 먹으면서 아빠로서의 역할을 계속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지연이 소식을 들을 때가 있어요. 여전히 어머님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연이도 나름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남긴 일이긴 하지만 지연이의 행복도 바라고 있어요. 이제 1년이 지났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제 자존감은 많이 회복되었어요. 더 이상 누군가의 비교와 무시에 움츠러들지 않게 되었고 제 자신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이르지만 적어도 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것은 확신합니다. 때로는 끝이 새로운 시작의 첫걸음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떤 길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자신을 지키는 것도 때로는 필요한 선택입니다.